안녕하세요. 날씨터치Q 우진규입니다. 내일은 제19대 대통령 선거일인데요. 해서 내일 날씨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일 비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언제부터 내리는지, 언제까지 내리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성 영상을 보시면 현재 동중국해 부근부터 우리나라 쪽으로 접근해오는 구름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남쪽을 통과하는 저기압에 동반된 구름대인데요. 이 구름대 안에는 실제로 이 우측과 같이 실제로 비를 동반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구름대는 현재 약 50km의 속도로 우리나라 쪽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계산을 해보면 오늘 밤 또는 자정을 갓 넘은 시점부터 이 제주도와 전남 해안을 시작으로 우리나라의 강수 영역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 남쪽을 통과하는 저기압은 대기 중층의 찬 공기, 이 압력의 지원을 받게 되는데요. 내일 아침이 되면 벌써 이 저기압의 전면에 이 찬 공기들이 모두 가라앉기 때문에 저기압은 실제로 발달하지 않는다. 때문에 이 저기압상에 동반된 한랭전선상에서의 비는 나타나기 좀 힘들다라는 그런 분석이 가능하고요. 대체적으로 내일 예상되는 비는 이 저기압 전면에서 나타나는 이 따뜻한 공기, 즉 온난전선상에서 나타나는 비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폭은 넓지만 그렇게 강하지 않은 그런 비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일본 동쪽에 위치한 고기압이 이 저기압의 이동 속도를 느리게 하고 저기압에 동반된 비구름대가 확장되는 속도도 조금 더디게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이 저기압이 이동을 하는 단계에서 점차 폐색을 하는데요. 폐색이 된 단계에서 한 번 더 우리나라 쪽으로 강수계들을 끌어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비가 오는 시간은 조금 더 길어질 전망입니다. 이를 종합을 해보면 내일 남부지방은 일중 계속 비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중부지방의 경우는 오후가 돼서야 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후 10일 날로 넘어가면서 새벽까지 일부 지역에 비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아침부터는 서쪽 지방도 점차 개기 시작해서 전국적으로 이제 점차 비가 그치는 그런 시나리오가 예상이 됩니다. 자, 이상을 종합을 해보면 내일은 남부지방의 중심으로 투표를 하시는 분들은 우산을 꼭 챙기시는 것이 좀 좋을 듯 하고요. 중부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되도록 오전 중에 투표를 마치시는 것이 조금 더 좋을 듯 합니다. 이상 날씨터치Q 우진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